여러분. 코인 거래소에서 매수하고 매도할 때마다 1, 2%씩 손해를 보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특히 레버리지 사용하면서 거래하시는 분들은 몇 번만 거래를 해도 10%에서 20%씩 시드가 줄어든 것을 보고 경악을 하시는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제대로 수수료를 할인받는 방법과 가이비트 거래소의 회원가입부터 KYC 인증, 선물 거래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다른 영상에서는 설명을 안 해주는 누나 매매로 수익을 낼수 있는 실전 매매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여기서 집중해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모두 국내에서 최대한 할인받은 수수료로 거래하실 수가 있도록 고정댓글에 남겨놓을 링크가 있습니다. 이걸로 가입 안 하시고 그냥 가입하시게 되면 거래 버튼을 누를 때마다 손해를 보게 되니까 이 링크로 가입해서 국내 최대 수수료 할인과 추가적인 이벤트 참여를 해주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더의 평균 수익률을 약42% 향상시켜주는 플랫폼도 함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거래소 사용법을 알려드리면서 또 어떤 걸소수 포기하면 좋을까 고민하던 중에 알게 된 무료 매매 강좌 플랫폼인데요 정말 42%의 수익을 향상시켜 주는지 궁금하기도 해서 직접 여기서 강의를 듣고 얼마를 벌수 있을까 한달 챌린지를 진행을 했습니다 초보자 입장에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가정하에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진행을 했고요 결과는 영상 뒷부분에서 보여드릴게요 우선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고 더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존 댓글에 있는 링크 누르신 다음에 이메일이나 휴대폰 번호로 가입을 해주세요 저는 모바일로 진행하기 위해 모바일 넘버 눌러서 핸드폰 번호부터 입력 을 하고 비밀번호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비밀번호는 1개의 대문자 숫자 선문자가 포함된 8자리 이상으로 구성하시고 애플로 코드 제대로 입력이 되었는지 확인해주신 다음에 아래 주황색 버튼 클릭해서 코드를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6자리만 입력을 해주시게 되면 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앱을 다운로드 받아서 k y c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바이비트 어플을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접속해서 로그인을 해주세요. 접속한 전에 사람만 클릭해주신 다음에 verify now 눌러주시고 다시 한번더 클릭해서 국가의 코리아라고 되어 있다면 신분 운영 방법 3가지가 있는데 전문 운전면허증을 선택하고 c o n f 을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다음 n a 화면에서 저희는 미국인이 아니기 때문에 아더를 클릭해주시고, 신분증 정리부터 촬영을 해주세요. 그리고, 다큐먼트 이이지 리더블 클릭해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얹어서 셀카 인증을 해주시게 되면, 신원 인증은 완료가 되었고, 이제 보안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아이비트 홈에서, 좌측 상단에 있는 사람 모양 아이콘 클릭해주시고, 그 다음에, 시큐리티, To FA 어증애케이션을 차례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메일이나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 입력을 해주시고, Continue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 보이는 코드를 복사해주시면 되겠고요. 앱스토어나 플레이 스토어에서 구로디피어플 설치해주시고, 접속 해서 우측 하단에 있는 플러스 버튼 설정 키냥 눌러주시고, 계정에는 바이비트, 키에는 아까 복사해준 그 문자를 붙여넣기 해주시면 OTP 인증 코드 6 자리가 생성이 되는데 이 여섯 자리만 기억을 하셔서 바이비터 어플로 돌아오신 다음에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은 끝났고 본격적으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비트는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화입금이나 카드결제가 안돼서 국내 포인트 거래소에서 포인을 바이비트로 송금해 주어야 합니다. 바이비트 메인 화면에서 우측 상단에디포지 버튼 눌러주시고요. 상단 검색창에 USDT를 검색해서 선택해 주신 다음에 비트체인은 여러 가지가 나오죠. 여기서는 TRC20을 선택을 해주시고 밑에 나온 주소를 우측 에 있는 네모 버튼 눌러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이제 업비트로 들어가주세요. 좌측 상단에 거래소로 접속을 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검색창에 테더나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런 내수창이 나오는데 바이비트로 송금할 만큼 테더를 매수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좌측 상단에 입출금을 클릭을 해서 이동을 해주시고, 여에서 테더를 선택을 하고 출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출금 수량은 최대로 설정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서 출금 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주시고 이런 화면이 나오지 않는다면 피트에 원화 입금하고 24시간 지나지 않았기 때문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까 복사한 바이비트에 주소를 붙여넣기 해주시고 입금처만 바이비트를 선택을 해서 출금신청 눌러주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요 눌러주시고 이 채널을 인증하게 눌러서 편하신 플랫폼으로 인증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카카오톡으로 진행을 해 줄게요 카카오톡 지갑에 도착해 있는 메시지에서 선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바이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바이비트로 넘어오셨다면 출금 선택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을 거고 약 3분 정도 뒤에 바이비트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었는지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바이비트에서 입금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주셔야 거래를 해주실 수가 있게 되는데 어떻게 옮겨주실 수가 있을까요 바로 좌측 상단에 있는 트레이드 눌러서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 거래 창으로 넘어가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여기서 우측 하단에 트랜스퍼 버튼 눌러주신 다음에 이런 화면 이 나오게 되는데 보안 펀딩 에서 투트레이딩으로 설정을 해 주시고요 코인은 usdt 수량은 월 버튼 눌러서 옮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선물매매 를 진행을 해 주실 수가 있는데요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거래하고 싶은 코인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포지션을 잡으려면 먼저 마진 모드부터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우측 상단에 아이솔레이티드나 크로스 클릭해서 설정해주시면 되는데요 크로스는 내가 가진 모든 돈으로 거래하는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내가 투자한 금액만 읽는 방식을 의미합니다 간단히 말해서 크로스는 위험이 크고 아이솔레이티드는 위험이 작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레버리지도 설정을 해주셔야 하는데 몇 배로 설정을 해야 할까 높은 배율일수록 수익도 크지만 위험도 커지게 됩니다. 그래서 10배에서 20배 정도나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만큼 설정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아래에 리밋과 마켓 중에 선택을 해주셔야 하는데 리밋는 내가 원하는 가격, 시장가로 포지션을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지금 보이의 시장가에 바로 진입하는 것입니다. 저는 마켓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는 원으로 비중부터 설정을 해주시고 상승을 로파락을쇼 눌러서 포지션을 진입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단에 포지션 상태 창이 나오게 되는데, m 리 프라이스는 저희가 진입한 가격대에 마크 프라이스는 현재 시장가, 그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이 가격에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총선을 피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측에 있는 TP SL 밑에 Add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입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뒤에는 동그라미로 움직여서 ROI로 설정해 주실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기본 손절가 설정이 끝났고 내 포지션을 종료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가장 우측에 Close Buy 밑에 보시면 Limit을 눌러서 원하는 가격을 정해서 종료하실 수가 있고요. 우측에 있는 Market 버튼 눌러서 시장가로 종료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똑같이 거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거래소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제가 영상 앞부분에 한달 챌린지를 진행했다고 말씀을 해드렸는데요. 그럼 이제 결과가 어떻게 나왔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한달 정도 설명해주는 매매 방법에 따라 매매를 진행을 했고, 저는 바이비트 거래소에서 진행을 했습니다. 매매에 대한 기초 지식은 백지 상태라고 가정하고 오로지 이 사이트에서 알려주는 방법대로만 매매를 하면서 챌린지를 진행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한달 챌린지를 진행한 기간 동안에 PNL 화면을 보여드릴게요. PNL 차트 그래프만 봐도 초록색으로 만들어진 상승 그래프가 보이시죠? 저도 결과를 보고 진짜 놀랐는데요. 한달 동안 무려 30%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물론 수익이 나기까지 어려움도 있었지만 강의를 듣고 실제로 적용하면서 실력을 쌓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법을 배운 덕분에 그만큼 수익을 낼수 있었습니다. 아마 이 영상을 찾아오신 분들 모두 코인으로 돈을 벌고 싶어서 이 영상을 클릭하셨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레이딩을 처음 시작하다 보면 아무것도 모른 채 매매를 하다가 돈을 쉽게 날릴 수 있는 것 모두가 알고 계실 거예요. 숏을 치면 올라가고 롱을 치면 차트가 떨어지는 경험 다들 한 번쯤 겪어 보셨죠? 트레이딩 대회를 휩쓸고 있는 1등 트레이더들이 어떻게 매매를 하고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 사이트를 체험해본 결과 초보자나 투자해서 손실만 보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도움이 되는 사이트이고 들어야 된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국인도 편하게 들을 수 있도록 다양한 언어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사이트 링크는 고정 댓글에 달아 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들어가 보시는 걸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솔직히 광고 이기는 하지만 이렇게 유용한 사이트는 처음인 것 같습니다 트레이딩 무턱대고 시작하면 정말 위험하죠 특히 초보자분들은 트레이딩 101 같은 곳에서 기본기를 다지고 점차 실력을 쌓아가 보세요 확실히 다른 것을 체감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바이비트와 트레이딩 회공을 사용 방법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거래하시는 방법 모두 다 아시겠죠? 참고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영상에 있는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을 진행을 해주셔야 방금과 같이 거래하면서 나오는 수수료 최대한 아끼시면서 1, 2%라도 더 많은 수익을 보러 가실 수가 있으니까 꼭 잊지 마시고 고정 댓글 링크로 가입해주세요. 그리고 제 채널에 다른 거래소 사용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해주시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